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까지 보겠습니다. 욥기 삼십팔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 교독합니다. 그때 여호와께서 폭풍우 가운데에서 욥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무죄한 말로 생각을 어둡게 하는 자가 누구냐? 너는 대장부처럼 허리를 묶고 내가 네게 묻는 것을 대답할지니라. 내가 땅에 기초를 놓을 때에 네가 어디 있었느냐? 내가 깨달아 알았거든 말할지니라. 누가 그것의 도량법을 정하였는지, 누가 그 줄을 그것의 위에 띄었는지 네가 아느냐? 그것의 주추는 무엇 위에 세웠으며 그 모퉁이 돌을 누가 놓았느냐? 그때 새벽 별들이 기뻐 노래하며 하나님의 아들들이 다 기뻐 소리를 질렀느니라. 바다가 그 모태에서 터져 나올 때에 문으로 그것을 가둔 자가 누구냐? 그때 내가 구름으로 그 옷을 만들고 흑암으로 그 강보를 만들고 한계를 정하여 문빗장을 지르고 이르기를 내가 여기까지 오고 더 넘어가지 못하리니 내 높은 파도가 여기서 그칠지니라 하였노라. 아멘. 마침내 하나님께서 나타나셨습니다. 예, 마침내 욥이 그렇게 바라던 순간이죠. 욥은 그동안 줄기차게 하나님이 직접 나타나셔서 내 질문에 대답하여야 할지니라, 나의 의로움에 대해서 그가 뭐라고 말하실지 내가 들어보겠노라, 하나님이 왜 나를 고통스럽게 하는지 마땅한 이유를 내어 놓아야 할 것입니다. 그렇게 이제 여러 차례 하나님 앞에 항변했거든요. 근데 하나님이 나타나신 모습을 보면 욥의 어떤 그런 항변에 대해서 하나님이 뭔가 이렇게 좀 잘못했고 실수한 것처럼 그런 모습으로 나타나신 것이 아닙니다. 그죠? 오늘 일 절 말씀에 보니까 폭풍 가운데 하나님께서 나타나셨다. 예, 폭풍 가운데. 하나님은 여러 시대에 여러 모양으로 사람들에게 나타나셨죠. 물론 우리는 이제 이 땅에 오신 하나님 자신, 그쪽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어떠한 모양으로 오셨는지를 압니다. 최종적으로 하나님은 가장 낮은 자의 모습으로 세상에 오셔서 우리를 구원하셨거든요. 그러나 그 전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여러 모양으로 나타나셨는데, 어떨 때는 뭐 나그네의 모습으로 나타나기도 하시고, 어떤 때는 천사의 모양으로, 어떨 때는 꿈에 나타나기도 하시고, 뭐 여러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시기도 하셨는데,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하나님께서는 이제 특별한 어떤 목적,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하시는 메시지의 목적을 충실히 이루시기 위해 합당한 모습으로 나타나셨는데, 오늘 말씀에 보면 폭풍 가운데 나타나셨다. 이 말은 하나님이 그렇게 욥을 향해서 굉장히 좀 어, 친근하고 또 자비하고 막 긍휼히 여기고 이런 모습은 아닌 거죠. 예, 폭풍 가운데 나타나시는 하나님을 욥이 뵙고 그, 그 모양을 보고 그 소리를 듣고 그가 그 음성을 들었을 때 욥에게 당연히 생겨났던 반응은 어떤 반응일까요?
굉장한 두려움이었을 겁니다. 그리고 위험, 압도되는 거죠. 사실 욥이 하나님께 별 막 항변하고 하나님께 따질 때만 해도 그가 생각한, 그가 기대했던 하나님의 모습은, 야, 미안하다. 아유, 내가 정말 네 기대에 못 미쳤다. 아유, 네가 이렇게 의로운데 내가 어떻게 너한테 이렇게 고난을 줬는데 참, 어, 참 쑥스럽다. 혹은 뭐 부끄럽다. <laughs> 이런 정도의 반응을 기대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나님께 따지고 물었겠죠. 그만큼 그는 자신만만했고 말이죠. 자기 삶을 돌아보아도 만만한 말, 자신만만했어요. 자기의 의로움에 대해서. 근데 하나님께서 그런 폭풍 가운데 나타나셔서 하시는 첫 마디가 이 절 말씀에 나오는데, 무지한 말로 이치를 어둡게 하는 자가 누구냐 이랬어요. 이치를 어둡게 한다라는 말은 이 성경 히브리 원어를 보면은 마치 그 빛을 가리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어둠으로 빛을 가리는 건데, 그런 모습을 의미하는 건데, 우리 이렇게 가다 보면 누군가 햇빛이 이렇게 비칠 때가 있는데 그걸 이렇게 가릴, 가리는 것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어떤 사람이 가는 사물이. 우리 이렇게 집 같은 거 들어갈 때 여러분 햇빛이 안 들어오는 집에 가시겠어요? 그거 뭐라 그래요? 그거 조망권이 아니라 뭐라 그래요? 일, 일광권이라는 <laughs> 일조권이라 그러지. 그런 집은 안 들어가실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근데 하나님이 욥에 대해서 하시는 말씀 첫 마디가 뭐냐면, 너는 무지한 말로 이치를 가렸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너는 네가 알지도 못하면서 경솔한 말로 하나님에 대해서 함부로 이야기했다라고 이야기하시는 겁니다. 자, 하나님께서 책망하시는 포인트가 어디 있을까요? 무지하다는 것에 있을까요? 아니면 말에 있을까요? 말에 있습니다. 하나님 입장에서 보면 하나님을 앎에 있어서 제가 여러 번 강조했지만 우리가 사람이 하나님을 아는 것에 한계가 분명히 있다 라고 말씀드렸고, 안들 얼마나 알겠느냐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그러니까 하나님 입장에서 보면은 하나님을 잘 모른다? 하나님에 대해서 아는 것이 부족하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 있어서 한참 수준에 미치지 못한다? 제한적이다? 무지하다? 라고 말하는 것은 당연한 거겠죠. 우리도 그런 말 하지 않습니까? 내가 그러지 않았는데 누군가 나를 막 억울하게 막 몰아붙여요. 그럼 우리가 할 수 있는 말이 뭐예요? 이씨, 알지도 못하면서 네가 나에 대해서 뭘 안다고 이렇게 얘기하는 거 아니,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우리도 하나님이 그 말하고 있는 거예요. 너 나에 대해서 알지도 못하면서 왜 말을 함부로 하는 거냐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이거 참 묘한 게요. 욥은 세 친구들에게 똑같은 말을 했어요. 세 친구들이 욥에 대해서 비난할 때 네가 뭐 잘못한 게 있지, 그러니까 네가 이 꼴을 당했지 라고 막 붙일 때 욥이 항변했던 게 뭐예요? 니네가 나에 대해서 뭘 안다고 그래?
니네가 나에 대해서 뭘 안다고? 나 정말 잘못한 거 없어. 니네가 나에 대해서 뭘 안다고 함부로 판단하는 거야. 함부로 나를 비난하는 거야. 왜 나를 조롱하는 거야? 막 그렇게 하면서 막 항변했지 않습니까? 억울한 거죠. 그렇다고 해서 이걸 어떻게 밝혀줄 수도 없는 거예요. 예, 그게 욥의 입장이었단 말이에요. 하나님이 지금 똑같은 입장에 서 있는 거예요. 욥에 대해, 누구에 대해서? 욥에 대해서. 너는 나를 알지도 못하면서 왜 나를 비난해? 너는 나를 알지도 못하면서 왜 나를 판단해? 막 이렇게. 예? 네가 좀 의롭다고, 나보다 의롭다고 지금 재는 거야. 막 이러시면서 하시는 말투라고 보시면 되죠. 욥은 처음에 큰 일을 당했을 때 그가 하나님께 입술로 범죄하지 않았습니다. 정말 수준 높은 것이죠. 그런 충격적인 일을 겪고도 그 순간에 하나님에 대해서 욕하지 않는다는 거 대단한 신앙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그것이 이제 시간이 계속, 원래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뭐 탁 사고를 당할 때는 꽉 충격이 오면 정신 있어요, 없어요? 없잖아요. 어디가 아픈 건지 어디가 뭐 된 거 잘 몰라. 일을 겪을 때는, 슬픈 일을 겪을 때는 그때는 그 일에 대해서 잘 몰라요. 근데 시간이 지날수록 이제 흔히 말하는 데미지가 밀려오는 거 아니겠어요? 마찬가지예요. 욥의 고난을 당할 때 순간에는 내 하나님께 범죄하지 말아야지, 이런 순간에도 그런 믿음이 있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 고통이 이제 점점 밀려오는 거죠. 내가 무엇을 잃었는지, 내가 지금 어떤 지경이 됐는지. 더군다나 사람들이라고 와서 위로라고도 해주면 좀 마음에 힘이라도 얻을 텐데, 이거 가장 가까운 사람들이 비, 비수를 꽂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뭐 이거는 그 고통은 더해지는 거죠. 배가가 되는 거죠. 그런 상황에서 고스란히 그것이 누구를 향해요? 하나님을 향하는 겁니다. 원망, 불평. 그래서 하나님의 에, 그를 향한 뜻에 대해서 이제 비판하게 되는 거죠. 그런 것들입니다. 그러니까 욥이 처했던 현실, 자기가 처했던, 자기에 대해서 항변했던 것을 지금 하나님이 똑같이 욥에게 하고 있는 거죠. 근데 하나님이 어떤 식으로 이제 욥에게 하시냐면, 이제 내가 세상을 창조할 때 네가 거기 있었느냐 이런 말을 하시죠. 너 말해봐. 대장부처럼 손에, 손에 허리를 대고 띠를 띠고 나한테 대답해봐라 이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내가 알았느냐? 내가 세상을 어떻게 창조했고 그 내가 막 창조하고 그럴 때 네가 그것을 알았어? 네가 거기 있었어? 누가 그런 일을 했어? 네가 했어? 내가 하지 않았느냐? 뭐 이렇게까지 막 얘기를 하시는 거 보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굉장히 생뚱맞은 것 같은 느낌이 좀 들어요. 왜냐면 욥이 하나님께 항변했다는 건 뭐냐, 뭐냐면 하나님이 왜 나를 이렇게 괴롭혔는지, 전능자가 나를 왜 이렇게 큰 고통에 빠뜨렸는지, 내가 알기로 하나님의 허락이 없이는 아무것도 내게 일어나지 않을 텐데 하나님은 왜 나한테 이런 것들을 허락했는지 말해라는 얘기예요. 말해라.
말하라는 거죠. 예. 근데 하나님의 대답은 내가 사실 너 때문에 왜 그런 일을 했냐 하면 이렇게 말하는 게 아니고 네가 뭔데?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네가 뭔데? 그러면서 뭐 욥이 감히 대답할 수 없는 질문들을 하시죠. 너 내가 하늘과 땅을 창조할 때 네가 거기 있었어? 내가 파, 바다를 바다의 경계를 정해서 바다가 땅을 침범하지 않도록 할 때에 내가 어떻게 했는지 너 알아? <laughs> 막 이런 식으로 <laughs> 얘기를 하는 거니까 하나님이 굉장히 성급게 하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정확히 말하면 나는 창조주고 너는 피조물에 불과해. 이런 식으로 하나님께서 지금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식으로 말하면 네 주제를 알라는 거예요. 그렇게 얘기하는 거니까 욥이 좀 기대했던 하나님의 모습보다는 굉장히 두렵고 위험스러운 하나님의 모습으로 다가오시는 거죠. 왜냐하면 욥의 이런 항변에 대해서 하나님이 어떻게 느끼셨는지를 말씀해주고 있는 거예요. 욥은 자기가 모든 누렸던 축복은 다 자기의 수고와 노력의 결과, 의의 결과라고 생각했던 거죠. 내가 죄를 안 졌기 때문에, 내가 의를 행했기 때문에, 내가 가난한 자를 도왔기 때문에 당연히 내게 축복을 받는 건 나의 당연한 몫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것을 잃게 되니까 하나님이 잘못했다는 거예요. 어떻게 이렇게 안 할, 나한테 이렇게 할 수가 있느냐 이렇게 나오는 건데. 근데 이제 하나님의 입장은 뭐냐 하면은 네가 의로운들 얼마나 의롭고 네가 거룩하면 얼마나 거룩하냐는 거죠. 네가 얼마나 선을 행했으면 그것이 얼마나 선을 행하겠느냐, 얼마나 큰 선이겠느냐 이거예요. 우리가 보통 선한 일을, 착한 일을 하면 나보다 그런 일을 행하지 못한 사람에게는 자랑할 수 있어요, 없어요? 쑥스럽지만 누가 나를 억울하게 하면 우리 그럴 수 있잖아요. 야, 너는 그런 것도 안 했지만 난 이런 것도 했어 그래도, 이렇게 말할 수 있잖아요 보통. 근데 나보다 더 나보다 더 내가 감히 할 수 없는, 비교할 수 없는 어떤 큰 일과 가장 뭐 어떤 선한 일과 굉장히 희생적인 일들과 막 그런 일을 행한 사람한테 내가 조금 행한 것 가지고 가서 비교하고 됐다면서 자랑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잖아요. 하나님 입장에서는 그걸 느끼는 거예요. 네가 너가 누렸던 거, 네가 가졌던 거, 네가 받았던 거 다 하나님 너에게 준 거야. 은혜로 준 거라는 거죠. 너한테 지금 마지막까지 붙어있는 생명, 호흡, 그것도 내가 지켜준 거야. 이런 얘기예요. 만약 하나님이 지켜주지 않았다라면, 하나님이 보호해주지 않았다라면 너는 아무것도 누릴 수 없다는 거예요. 그만큼 공중 권세 잡은 자는 강하고 사탄과 마귀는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거지, 이 세상에서. 우리의 죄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그런 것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실존적으로 인식시켜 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살면서 나한테 가장 함부로 할 수 있는 사람이 누굽니까? 나한테 막대해. 누구예요? 예? 아, 자식이에요. <laughs> 왜 자식이라고. 어디 가서 나를 그렇게 막대할 수 있는 사람이 없는데 자식들은 할 말 다 해. 그죠? 나이 들어갈수록 할 말 다 하고, 자식한테 내가 제일 많이 세상에서 그 누구보다도 내가 내 자식한테 가장 많이 쏟아부었잖아요. 다른 사람에 비교해서 내가 그렇게 해준 적 있어요? 누구한테? 해준 적 없잖아요. 근데 그런 자식이 제일 우리한테 대해서 할 거 다 하고 할 말 다 하지. 그게 묘해요. 그게 은혜 안에서 그런 게 있다니까요. 참 묘해요. 그리고 저도 이제 요즘 자식이 한둘밖에 없지만 저희는 자식이 많잖아요. 저희 집안에서 느끼는 건데, 요번에도 어머니 생신을 하는데 자식이 일곱이나 있잖아요. 근데 보면은 어머니가 가장 옆에서 고생하고 그렇게 잘하는 자식. 근데 어릴 때는 부모님이 좀 차별했어. 이 자식한테 잘 못해줬어. 근데 그 자식이 더 잘해. 근데 어머니는 아픈 손가락이라서 그런가? 자기한테 제일 못하는 자식이 오면 제일 반가워해. 제일 반가워해. 그 자식은 또 막해. 근데도 꿈뻑해. 첫째라서 그런가? 그럼 그런 게 있어요. 내가 보면은, 우리가 보면, 아, 첫째한테 제일 많이 해줬는데 지금은 제일 못하는데도 제일 껌뻑해. 그렇게 제일 많이 주고 받지도 못했는데. 그런 게 있거든요. 그러니까 은혜 안에는 그런 게 있어요. 사람이 은혜를 크게 받잖아요. 많이 받으면 은혜라는 걸 몰라요. 은혜를 망각하는 거죠. 당연하게 알죠. 욥은 동방에서 가장 큰 축복을 받았어. 다른 사람이 따라올 수 없는 축복을 받았어. 그죠? 자기 손으로 수고한 것보다 더 이상의 완벽한 복을 하나님께 받았어. 어디 가나 사람들이 그를 높였어요. 그거 자기가 한 말이에요. 내가 어디 가서 한마디만 하면 노인부터 아이들까지 다 귀를 기울이고 들었다는 거예요. 어디 가서 뭐 좀 논쟁이 될 것 같으면 자기가 탁 말만 하는 사람들이 내 말을 다 따랐다는 거죠. 그만큼 하나님이 높였어. 자기 의 때문에 그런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그렇게 은혜를 주신 거지. 근데 그거를 받다 보니까 당연지사가 된 거예요. 그걸 잃어버리니까 어떻게 돼요? 그걸 상실하게 되니까. 사탄이 그걸 뺏어가 버리니까. 그 모든 원망이 누구에게로 향해요? 하나님을 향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향해.
예. 처음에는 안 그랬어요. 처음에는 뭐라 했어요? 주신 이도 여호와시고 가져가신 이도 여호와시니 여호와께서 찬송을 받으실지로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셨은즉 가져가시지도 않겠느냐. 이런 고백들을 했는데 처음 고백에 미치지 못하는 그런, 그게 이제 우리의 사실 연약함이고, 또 하나님도 알죠. 우리의 그런 연약함. 그걸 보여주시려는 거예요. 그래서 욥을 통해서 그걸 보여주시려는 거예요. 이 세상에 예수님 같은 사람이 어디 있어요? 고난당하는데도 주님 앞에 찬송하면서 자기를 죽이는 자들의 죄를 용서를 위하여 기도하고, 하나님 이거 주님이 주시는 잔이라면 제가 받겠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어딨냐고요. <laughs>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것도 예수님이 이 땅에 와서 보여주니까 우리가 이제 알게 되는 거지. 사실 하나님께서 의인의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어떤 일을 하시며 어떤 계획이 있는지를 다 우리에게 말로 설명하실 수 없다 이거예요. 지금도 우리를 위해 고난받으신 하나님, 예수님에 대한 복음을 전해도 믿지 아니하는 자들이 많은데 어떻게 하나님이 모든 걸 다 우리에게 설명하겠어요? 설명한들 다 알아듣겠어요? 우리 보이는 사람도 평생 같이 피를 나눈 형제들도 자란 형제들도 내 속 다 모르고 내 뜻을 다 모르는데, 에? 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다 알, 알고 싶다고 요구하면 설명하면 우리가 다 알 거예요? 아니잖아요. 회사에서 사장님이 있고 직원이 있는데 직원이 와가지고 사장이 하는 일을 다 알겠냐고요. 모른다고 땡깡 부리면 일 안 할 거예요? 그렇잖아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있고 우리가 하는 일이 있고, 하나님이 아시는 세계가 있고 우리가 아는 세계도 있는데, 다만 우리의 겸손과 믿음은 뭐냐면 내가 뭐 좀 몰라도, 내가 하나님만큼 몰라도 하나님을 믿고 경외는 해야죠. 특히 욥 같은 경우에 적용해주면 적어도 모르는 말로는 함부로 하나님께 말하면 안 된다는 거죠. 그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라. 그런 겁니다. 그런 부분에 대해서 하나님의 입장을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께 은혜 받으면 살면서 은혜를 주신다고 해서 선은 넘지 말아야 된다. 선 넘지 말아야 된다. 선 넘지 말아야 된다. 그러니까 우리가 항상 내가 지금 누리고 가지고 있는 것들을 기준으로 항상 생각하면 안 돼요. 예, 그러면 그것을 우리가 조금이라도 감하여질 때면 벌떡 불평과 불만이 나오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 신앙생활 할 때 좀 성숙한 사람들이 맨날 뭐라 그러냐면 뭐 내려놓기 잘하라 그러잖아요. 내려놓으라 그러잖아요. 예, 맡기라 내려놓으라 이런 얘기 다 하잖아요. 그게 무슨 얘기냐면 원래부터 네 거 없다는 얘기예요. 원래부터 내 게 없어요. 아, 내 생명도 내가 좌지우지할 수 있는 게 아닌데, 내 생명과 호흡도 내 게 아닌데, 나로부터 오지 않았는데 뭐 내가 갖고 있는 소유요? 내가 갖고 있는 권세? 내가 갖고 있는 물질? 다 내 것이라고 생각하는 순간에 그게 우상이 되고, 그거 하나님이 조금 건들면 그 다음 이제 하나님을 향해 욕하는 거지. 그렇게는 하나님을 경외할 수 없는 것인 거죠. 그래서 그런 부분, 아, 하나님, 내가 하나님 은혜 안에 있음을 늘 기억하고 은혜가 뭔지를 좀 생각하고, 선 넘지 말아야겠다 하나님 앞에 생각하고, 은혜 안에 있으니까 하나님을 내가 진실로 경외하되 내가 모를 때조차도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찬송하겠다, 선 넘지 않겠다, 그런 믿음으로 거듭날 수 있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